이제 아이를 등원을 시키고 이제 지방에 출장을 갔어요. 근데 얼마 안 돼서 오전 중에 이제 어린이집에서 급하게 아이가 열이 난다.
음.
일곱 살 때까지 놀이공원을 한 번도 안 갔대요.
오.
근데 엄마랑 놀이공원을 갔다 이렇게 적었다는
음. 자기들끼리도 우리는 엄마가 일을 해서 종일반에 온다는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또.
아, 이래서 애 엄마들은 회의 시간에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맞아요. 그런 얘기해요.
애 어릴 때는 엄마가 같이 있어야 된대.
음.
뭐 누가 뭐래나요?
음. 더 열심히 이제 막 했, 했는데 내가 이제 나쁜 고과를 받으면 아, 내가 육아휴직을 갔다 와서 이렇게 받았나?
아.
거의 뭐 일 년을 쓰고 복귀를 한 사람도 있고 그냥 삼 개월만 하고 온 사람도 있는데 다른 부서로 이렇게 발령이 났어요.
음.
만약에 내가 다시 복직을 해서 얼마 안 돼서 둘째를 가졌다고 얘기를 하고 또 휴직을 신청을 해서 이제 이, 이거를 과연 회사에서 받아들여 줄 수 있을까?
음. 자, 그럼 계속해서 이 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킹맘으로서 힘든 점 이 위는 자녀의 학습지도, 학생 생활 챙기기 어렵다.
음.
학습지도. 이게 이 위였네요. 스카이캐슬이 갑자기 생각나네요. 요즘 그 정도로 교육열이 엄청나다. 더, 음. 점점 더 뭐 엄청나지고 있다라고 이- 제가 얘기는 들었습니다만
음.
음.
실제로 요즘 좀 그런가 봐요.
저도 아이들이 이제 커가면서 교육에 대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또 올해 이제 초등학생이 되니까 여러 군데서 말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네.
주변에 되게 극성인 엄마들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지금 뭐 일곱 살, 여섯 살 됐는데 아이를 막 세네 군데, 여-, 다섯, 여섯 군데 막 보내는 아이, 엄마들도 좀 많이 보는데 그런 아이들이 어, 되게 행복한 아이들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음. 네. 소라님은 어떠셨어요? 학습 지도 같은 거.
저는 이제 아직 아이가 어리니까 사실 뭐 학습 지도라고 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뭐 저녁에 정말 자기 전에 책 두 권 읽어주는 거 그거 하는 것도 사실 되게
음, 그니까요. 음. 아.
힘들어요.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제가 그냥 이렇게 전업으로 가-, 만약에 집에 있었으면 아이한테 이렇게 저렇게 좀 해주고 싶은 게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냥
했으면.
음.
물리적인 이슈로 저녁에 그 책 두 권 읽어주는 거를 이제 겨우겨우 하면서 저는 이제 스스로 그냥 위안을 했던 것 같아요. 난 이거라도 해주고 있다 이렇게.
음, 음, 그
어.
근데 이제 예, 근데 이제 주변에 다른 사람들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친구들 중에도 이제 직장에 다니지 않는 친구가 있거나 하면 막 되게 다양한 걸 많이 경험도 시켜주고 막
이거라도 해주고 있다. 아, 맞아. 음, 음,
음.
문화센터도 데려가고 프로그램도 하고 하는 걸 보면 아, 정말 괜찮을까?
맞아요. 맞아요. 음.
이렇게 뭔가 시작이 달라서 얘가 나중에 학교에 갔을 때 좀 차이가 많이 나려나?
음,
이런 생각이 예, 들기는 해요.
음, 음, 그런 걱정은 다 하죠.
들기는 하는데 뭐 그냥 스스로 어쨌든 환경이 지금 그러니까 저는 이
아.
음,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근데 다만 이제 좀 선배들을 보면 사실 지금보다도 이제 학교에 보낸 다음이 좀 이슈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뭐 그때그때 뭐 이렇게 숙제 같은 것도
음.
음,
요새는 이제 엄마가 좀 같이 봐줘야 되는 숙제들 같은 게 있는데 엄마들이 헐레벌떡 집에 가서 이제 뭔가 알림장 같은 걸 또 챙기면 다행인데 놓치는 날에는 이제 숙제도 제대로 못 봐주는 경우가 있고, 근데 이제 집에서 꼼꼼히 봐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제 그런 퀄리티 차이가 또 나니까 이제 학교에서는 뭐 이제 워킹맘 애들의 그런 뭔가 학습에 대한 몰입과 그렇지 않은 아이, 사람들의 이제 자녀들의 학습 몰입이 다르다는 평가까지 한다라고
맞아요. 음,
와.
하더라고요.
음, 어,
예.
야, 이거는 굉장히 심화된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다 보면.
음, 음, 음,
예. 근데 그게 뭐 사실 일반화할 수는 없겠지만 평균 보면 어쨌든 아이와 보내는 시간
음.
음,
자체가 좀 적고 그 안에서 그럼 학습 지도의 분량도 적을 수밖에 없고 하니 아마 좀 이슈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짐작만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은.
아, 아이가 훨씬 더 자기주도적으로 성장할 겁니다.
예. 뭐 그러기를 바라는데, 네.
네.
그래서 저희 남편은 뜬금없지만 그래서 다 필요 없고 골프를 시키겠다고.
아, 예?
아, 진짜로요. 예. 운동을 시키겠다고. 그 아이가 조금 남편을 닮아서 체격이 좀 좋아요.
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네.
본인이 그냥 골프를 더 자유롭게 다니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laughs> 네.
예. 너무 티가 나가지고 이거는, 예.
어림도 없는 소리라고 하고 있죠. 네.
음, 좀 냄새가 나네요.
네.
네.
방금 알림장 얘기하셔가지고 불현듯 갑자기 저의 옛날 팀장님이 생각이
음.
어, 네.
났는데, 이제 팀장님도 굉장히 바쁘시다 보니까 그리고 일 욕심도 굉장히 많으신 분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알림장을 많이 못 봐줬었대요.
음.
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알림장을 봤는데 이제 아이가 뭘 했다 뭐 이런 걸 적어가지고 가는데 뜬금없이 가지도 않았는데 한 일곱 살 때까지 놀이공원을 한 번도 안 갔대요. 근데
오,
음.
엄마랑 놀이공원을 갔다 이렇게 적었다는 거예요.
어머. 음, 음, 음,
음.
근데 제가 그때 싱글이었는데 눈물이 고일 것 같더라고요.
음.
<laughs> 너무 짠해서.
음.
어, 음, 세상에.
<laughs> 그래서 음, 아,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뭐 이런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야, 진짜 아이를 이렇게 챙기고 싶고 챙겨야겠고 그래야 잘 자라줄 것 같은데 이제 일 때문에 그걸 못 해주고 그런 걸 또 뒤에서 보면 또 얼마나 슬프겠어요.
음, 못하죠.
음.
아, 제가, 제가 지금 들어도 굉장히 마음이 아픈 그런 내용들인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렇게 아이를 너무 많이 챙기다가 뭐 회사에서 아이 때문에 일을 좀 소홀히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또 듣기 싫잖아요.
이게 사실 저희 한 번씩 다 경험이 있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좀 나랑 상관이 없는 약간 회의나 이런 거 안에서는 이제 갑자기 어떤 이렇게 뭐 아이와 관련된 어떤 물건이나 아니면 이제 뭐 그게 학습 지도에 관련된 걸 수도 있고 정보를 이렇게 찾아보게 되는 경우가 간혹 이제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사실 회의 시간에 다른 걸로도 뭐 사실 쇼핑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아, 예, 예.
이렇게 없으면 그냥 내 거 살 수도 있지만 잠시 이제 정말 아이에 관련된 걸 이렇게 서치를 했는데 근데 그걸 보시고
생각나서. 음.
하필이면 또.
아유 이래서 애 엄마들은 회의 시간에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이렇게 지적을 받아본 적은 있죠.
음. 어.
그럼 바로
음.
네.
뺨을 이렇게 칙 때리고 왜 유, 유죄, 유죄, 유죄입니다, 그러면 그 정도는.
네. 아닙니다. 예, 뭐 제가 뭐 잘한 건 없으니까 어쨌든 그게 이제 약간 애 엄마니까 뭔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약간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어.
음.
뭐 지적을 당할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해본 적은 있어요.
음.
아, 진짜 그런 생각도 하게 되겠네요.
음.
음.
사실은 어, 회사에서도 아이 생각을 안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잘 들키지 않는 것이 <laughs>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아하.
네, 회사에서 어, 막 애랑 영상, 어, 영상 통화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잘 들키지 않아. 음.
어, 많죠.
그래서 누구야? 뭐 이러면서 엘리베이터에서 애가 갑자기 전화하면
네네.
음.
그거 그냥 받으시더라고요.
끊기면.
그러면서 사람도 아, 안녕! 막 이러면서 하는 것도 저는 많이 봤고,
어, 예.
음.
그래서 되게 그거는 아, 뒤에서 사실 어, 뒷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꼭 굳이 저렇게 해야 돼?
음.
뭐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또 이제 본인이 또 거리낌 없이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굉장히 일 욕심 많으시고, 이것도 저희 회사 어떤 분의 얘기인데, 본인이 정말 이제 일 욕심 많으셔서 야근도 많이 하시고 다른 사람들 챌린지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그런 상사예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초등학교에 갔는데 애가 본인도 공부를 잘했고 남편도 공부를 되게 잘했던 사람인데
음.
어, 네.
애가 학습에서 다른 아이들보다 좀 떨어진다는 거를 느끼신
음.
음.
거예요.
음.
그걸 발견을 이제 나중에 하시고 내가 애를 너무 이제 어,
예.
방치했구나.
방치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그 김주영 선생님도 그 안에서 워킹맘은 안 됩니다 이러거든요.
헐. 스카이캐슬이 되었네요. 네네.
음.
그래서 <laughs> 기억나시죠?
아, 오! 기억나요. 예. 예.
그래서 보면서 그때 드라마 보기 싫어지더라고요.
음.
아.
<laughs> 어, 근데 그분 되게 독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화, 정말 한동안 화장을 하나도 안 하시고 정말 그 그냥 민낯 그대로, 그리고 막 다크서클 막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음. 아이를 위해서만.
예.
육아에 관련된 책 있잖아요. 두꺼운 책을 맨날 들고 출근하시는 거예요.
음.
엘리베이터에서 보면 그 책을 계속 들고 계시면서 일도 잘 해야겠는데 일하면서 중간중간 그걸 보면서 뭔가 지금까지 못했던 걸 이제 따라잡고 싶어 하시는 이런 걸 본 적이 있어요.
어, 어. 음. 어.
아, 근데 또 보시는 입장에서 그 다 이해는 되잖아요.
네.
그런 마음들이.
어, 너무 되죠. 네.
예. 그런 부분들을 좀 회사에서도 이해를 해주고 맞춰가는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은데 그게 또 회사 입장에서는 쉽지가 않고 회사는 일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음. 그쵸.
네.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일 위가 남았습니다. 하, 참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내가 결혼을 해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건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들이 들고 있는데 일 위는 뭘까요? 한번 맞춰볼까요?
아이가 아팠을 때?
어? 네.
아파서 뭐 못 갔을 때? 뭐 이런 건가요?
아, 네, 맞아요. 네, 아이가 아파도 어쩌지 못할 때 소라님은 결혼, 어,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 음. 저는 경험, 예, 뭐 있죠. 그러니까 뭐 저는 이제 아이가 좀 어릴 때는 저희 직장에 있는 어린이집에 맡겼었는데 직장 어린이집에서 놀다가 이제 뭐 다치거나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빨리 어쨌든 보호자가 와서 확인을 하고 조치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때 공교롭게 이제 저도 이제 뭔가 회의를 하고 있었고 뭐 남편은 당연히 뭐 남편도 뭔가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런 상황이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엄마가 가야 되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네네.
남편은 그냥 아, 나 지금 뭐 회의 중이야 이러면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제가
아.
음.
이제 양해를 구하고 내려가서 이제 확인하고 하는데 직장 어린이집이 좋은 거는 이제 가까이 있으니까 이제
음.
음.
바로 갈 수 있어서 좋고요.
음. 음.
근데 주변의 사례를 보면은 이제 뭐 동네에 있는데 맡겼다거나 이제 그러면 뭐 정말 회사 일을 빨리 정리하고 가서 이제 아이를 봐야 되니까 그리고 또 아이가 좀 허약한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경우가 좀
음. 음.
음.
생기기도 하고 또 제일 마음 아픈 거는 그 순간도 있는데 이제 계속 직장에 휴가를 못 내니까 아이가 완전히 완쾌를 안 했는데 다시 이제 그 원에 좀 보내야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이 집에 있으면 그냥 아이를 며칠 쭉 데리고 있으면 빨리 나을 텐데
음.
음.
이제 휴가를 계속 못 쓰니까 이제 어린이집에 약을 이제 막 여러 개를 타서 이제 보내야 되는 억지로
음.
아.
그게 되게 마음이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진짜 마음 아플 것 같아요.
네.
음.
내 아이가 아픈데 내가 돌봐주지를 못하는.
네.
이제 한 일 년 전쯤에 저희 형님한테 들었던 얘긴데, 형님이 아침에 이제 아이를 등원을 시키고 이제 지방에 출장을 갔어요.
네.
근데 저희 아주버님도 여의도에 이제 직장이 있거든요. 근데 이미 다 출근을 한 상태고, 근데 얼마 안 돼서 오전 중에 이제 어린이집에서 급하게 아이가 열이
음.
음.
난다, 빨리 데려가서 병원에 가야 된다, 이런 이제 연락을 받았는데, 저희 형님도 지방에 있는 상황이어서 이제 아, 아, 남편한테 전화를 했죠. 근데 남편이 내가 지금 여기서 <laughs> 가는 시간이 한 시간이 좋게 걸리는데 차라리 지금 빨리 어린이집에서 얘기해서 선조치를 해달라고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전화를 끊으셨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저희 이제 이렇게 같이 뭐 밥 먹으면서 얘기를 하시는데 어, 저도 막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막 정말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음.
근데 결론은 저희 형님이 직접 가셔서 아이를 데리고 병원에 갔다고 이제 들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 굉장히 난감하죠. 네, 정말.
아, 진짜 생각만 해도.
근데 남편이 정말 야속했고,
네.
음.
어, 내가 진짜 이 사람이랑 정말 결혼을 잘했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을 거고.
아이고, 벌써 거기까지 갔나요?
어, 그럼요.
자, 그러면 워킹맘들에게 각각 당신은 몇 점짜리 엄마인가요? 당신은 몇 점짜리 직원인가요?를 물었더니 점수 차이가 굉장히 컸다고 해요. 세 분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어.
몇 점짜리 엄마시고 몇 점짜리 직원이신지.
네.
어, 엄, 어, 그러게요. 직, 직원으로서는 저는 그래도 뭐 한, 한 팔십 점은 되지 않을까?
어.
네.
근데 엄마로서는 오늘 반성을 많이 하고 계신데.
엄마로서는 그쵸. 반성이 많이 되는데 오십, 오십 점?
네.
육십 점?
팔십 점, 오십 점, 육십 점, 오십 점, 오십오 점?
오십 점, 오십 점. 네, 네.
음.
아, 오십 점 하겠습니다.
아, 예, 팔십 점, 오십 점.
<laughs> 네.
저는 지금 애를 보고 있기 때문에 팔십오 점.
네. 아, 육아, 육아 팔십오 점?
<laughs> 육아 팔십오 점. 그리고 지금 이 칠십 점
직원으로서는.
음.
어, 칠십 점?
하겠습니다.
오히려 육아 쪽이 더 높네요.
네, 칠십 점. 네.
어, 대표님은 어떠세요?
음, 음.
현재는 네.
음. 저는 육아는 한 오십 점 정도 되는 것 같고, 네.
어, 그래요?
음.
그리고 일은 한 칠십 점?
오. 근데 확실히 두 분이 더 이제 워킹맘으로서의 경력이 좀 높다라고 느껴지는 게
네네.
음.
평균과 거의 비슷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평균적으로 일 점수는 본인이 한 칠십일 점 정도 나왔다고 하고요.
아.
그리고 육아 점수는 오십팔 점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그럼 그 뭔가 죄책감이 들면서 약간 그렇게 되는 건가요?
음, 음.
육아에 대한 죄책감이 좀 들면서?
그렇죠. 약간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상황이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런 죄책감도 생기고 그런 거잖아요.
음.
그러면은 뭐 어떨 때 그렇게 죄책감이 좀 드는 편이세요?
근데 너무 피곤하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
음.
저녁에 일을 하고 갔는데 만약에 새벽에 내가 일어나서 어디를 지방에 교육을 간다거나 뭐 이랬을 땐 들어오면 너무 지치고 힘드니까 오늘은 좀 건너뛰었으면 좋겠는데
음.
네.
아이들이 막 이제 붙어가지고 엄마 책 읽어줘, 나 책 읽고 싶어, 두 권 읽어줘, 세 권 읽어줘 막 이러거든요.
맞아요.
음.
아, 근데 엄마 피곤해. 그냥 너희들끼리 읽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때가 되게 많아요.
음.
네.
음.
그럴 때 진짜 이제 엄마로서 내가 자격이 있는 엄마인가 이런 생각 되게 많이 들죠. 죄책감도 많이 들고.
음.
그러고 나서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진짜 이제 아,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지
음.
네.
이런. 예.
음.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너무 좀 미안하죠. 아이들 얼굴
음.
아,
봤을 때는.
음.
근데 너무너무 이해가 됩니다.
네.
진짜 너무너무 피곤한데 하루 정도는
너무 피곤하죠. 네.
음.
좀 아이들아 좀 나도 좀 쉬자.
네, 나도 좀 쉬자.
예.
나는 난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너희 엄마가 아니었어.
예.
나는 김유리였다고 뭐 이런 얘기도 했었어요.
<laughs> 아.
정말 최근에.
어.
어. 죄책감.
죄책감 들 때 많죠. 되게 많은데 지금 생각나는 거는 저희 이제 애가 이제 소통이 된다고 했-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본인의 의사를 이제 많이 의사를 요구를 하고 하- 하거든요.
음.
가장 최근에는 이제 유치원도 방학이 있는데 본인은 이제 종일반이기 때문에 이제 방학 때도 조- 나갈 수가 있어요.
음. 네.
예, 나가는데 이제 설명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자기는 종일반이라서 유- 방학 때도 유치원에 가야 되는데 어, 종일반이 아닌 누구누구 누구는 방학 때는 집에서 쉰대.
음.
난 참 걔네가 부러워. 이런 얘기를 해요.
아.
근데 어, 그, 그래 그래도 뭐 유치원 가면 뭐 그래도 이제 뭐 누구도 있고 누구도 있잖아.
친구들도 있고 뭐.
그러면 그렇긴 한데 자기들끼리도 우리는 엄마가 일을 해서 종일반에 온다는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어, 아, 마음
근데 그거를 막 저를 불, 그러니까 뭐 내 마음을 아프게 하려고 얘기한 게 아니라 걔는 그냥 얘기를 하는 건데 제가 이제 아 그래 엄마가 참 미안해 이제 이렇게 상황이 이제 그런 상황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쵸, 예. 어.
말을 그렇게 또박또박 정말 제 마음을 콕콕 쑤셔, <laughs> 쑤시는 얘기를 하니까 아 이게 되게 좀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듣기가 좀 어려움은 있, 짠하고 좀 안 듣긴 하더라고요.
음. 짠하죠.
네. 네.
아드님이 유튜브 좋아하신다고 했으니까 아마 이 영상도 유튜브를 어떻게 하다 보시면 좀 이해를 할 겁니다.
네, 네. 예. 그럴까요?
예, 엄마한테 그 얘기를 더, 더 이상 하면 안 되겠구나.
하민아, 엄마, 엄마의 마음을. 네. <laughs> 네.
예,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예.
하지만 진짜 듣는 그 어머님께서는 진짜로 가슴에 탁 박히는 그런 말이 되지 않을까.
예, 그쵸. 예.
그렇네요. 여러 가지 질문들을 제가 조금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워킹맘으로서 제일 듣기 싫은 소리가 뭡니까?
음. <laughs> 최근은 아니에요. 최근은 아닌데 한 몇 년, 한 삼 년 전에 저희 그 시댁의 <laughs> 친척분 한 분이 그냥 예쁘다고 칭찬을 하는 말이었어요. 의도는.
음.
근데 유리는 체력이 좋아서 일도 잘하고 <laughs> 육아도 잘한다고 복 받았다고 저희 신랑한테 그렇게 얘기를
음.
오, 묘하네요, 느낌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체력이 좋은 건가?
<laughs>
아.
어, 내, 내, 내 새끼니까 내가 진짜 정말 버티고 있는 건데.
버티고 있는 건데. <laughs> 음.
어, 근데 그런 얘기를 하니까 칭찬인데 칭찬이 아닌 듯한,
어.
음.
맞아요.
예, 그런 소리 들어서 되게 좀 싫었어요.
뭐 의도가 일단 선한 건 알겠는데, 예.
예. 예, 의도는 선해요. 어, 되게 잘 키우고, 애도 잘 키우고, 뭐, 애들 건강하게 이제 잘 키우고, 일도 잘한, 일도 한다,
음.
음, 음.
뭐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한테는 그게 칭찬이 아니었던 거죠.
어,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예, 더, 되게 속상했었어요.
아, 소라님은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사실 둘째 낳아라.
음.
예, 둘째 낳아라.
둘째 낳아라.
예. 근데 그게, 그것도 사실 되게 선한 의도긴 해요.
아.
왜냐하면 하나는, 애가 하나면 이제 계속 엄마 아빠한테 뭐 놀아줘, 이거 해줘, 이렇게 하는데 둘만 돼도 이제 자기들끼리 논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의도도 알겠고 하는데 이제 저는 걔는 뭐 누가 키워주나요?
어.
이런 말이 그렇게까지 턱에 차는 경우가 조금 있어요.
예.
저는 또 특히 큰 애가 아들이다 보니까 아, 엄마 불쌍하네. 딸 없으면 뭐 늙음하게 뭐 누가 뭐 해주나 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아이고.
예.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예, 그냥 저는 저 혼자 놀게요.
음.
그냥 이렇게.
<laughs> 그게 최고죠. 예.
예.
어.
음.
그런 게 있습니다. 아이가 일곱 살이 돼도 여전히 그 둘째 얘기는 많이 듣게 돼요.
음.
근데 그게 또 뭐 한두 번 들으면 괜찮은데 그게 지금까지 몇 년째입니까?
음.
칠 년이 되셨을 테니까
네, 네.
음.
얼마나 스트레스로 계속 쌓이고 쌓이셨겠어요.
네. 근데 뭐 의도는 저는 이제 알겠으니까 그냥
음. 그쵸.
음, 네, 그렇죠.
예, 그렇게 넘어가죠.
음, 음.
차장님은 그런 얘기 있으세요?
저는 직접적으로 들어본 적은 없는데 그냥 워킹맘 하면 약간 억척스러운 좀 이미지가 있는 것
네.
음.
같아요.
오, 아직도 그런 생각 가지시는 분들이 있나요?
그래서
방송에서도 되게 많이 그렇게 비춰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거지.
어.
그래서 약간 그런 이미지가 남아있는 것 같고 회사에서도 여자들끼리도 그냥 육아휴직 길게 썼다가 다시 복귀한 사람한테 아우 왜 나왔어 좀 쉬지 이러면서 애 어릴
음, 맞아요. 그런 얘기해요. 음.
음, 좀 엄마.
때는 엄마가 같이 있어야 된대 뭐 누가 뭐래요
음.
아, 눈대는 알아서 한다고 좀. 아유. 네.
<laughs> 뭐 이런 말 하면 네 되게 좀
음. 음.
음.
듣기 싫은 것 같습니다.
음.
육아휴직 제도 뭐 요즘은 다들 잘 돼 있다고 요즘
음.
음.
남자들도 많이 쓰는 추세가 되고 있다라고 들었는데요.
그쵸.
아직까지도 눈치를 많이 좀 주는 회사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음.
음.
차장님은 사용하실 때 어떠셨나요?
어, 제 생각에는 이제 출산휴가는 삼
음.
음.
개월이잖아요. 그 구십 일 정도는 사용하는 건 지금까지 일반적으로 이제 통용된 눈치 안 봐도 되는 그런 제도가 된 것 같아요.
음. 네네.
근데 육아휴직 같은 경우에는 일 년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제 포지션에 그만큼 공백이 생기는
네.
음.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눈치를 안 볼 수가 없고 그러니까 굳이 상사가 주지 않더라도
음.
음.
스스로 좀 눈치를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스스로도 눈치를 보게 돼요?
네.
동생이 대기업 그 비서 십 년 차 경력을 갖고 있는데, 어, 한 삼 년이 됐는데도 아이가 안 생겼었어요.
음.
근데 정말 우연찮게 총무팀으로 자리를 옮기고 나서 애가 생긴 거예요.
음.
어.
어, 그래, 그래서 이제 사실은 팀을 얼마 옮기지 않은 상태에서 임신 소식을 팀장님한테 이제 알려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알려야 되니까 어쨌든 예측을 하려면, 그러고 나서 지금 출산휴가를 삼 개월째 쓰고 이제 육아휴직 일 년을 이미 이제 신청을 하고 지금 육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근데 가장 걱정인 거는 사실 불이익은 나중에 문제인 것 같고, 만약에 내가 다시 복직을 해서 얼마 안 돼서 둘째를 가졌다고 얘기를 하고 또 휴직을 신청을 해서 이제 이, 이거를 과연 회사에서 받아들여 줄 수 있을까를 걱정을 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 지금은.
오.
예, 예.
그렇긴 하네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육아휴직을 쓰기 전과 쓴 후에 눈치 보는 양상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어.
음.
이제 이제 유직, 육아휴직 전에는 저 같은 이제 임신하고 있는 여직원들끼리 이제 얘기를 하면
어.
음.
어, 차장님은 얼마나 쓰실 거예요?
맞아요.
음.
누구는 얼마나 쓰,
예.
<laughs>
언제 복귀하실 거예요? 막 서로 공유를 해요.
음. 음.
예.
왜냐하면 커뮤니케이션 하는 방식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일 년을 쓰고 싶다, 예를 들어. 그러면 육 개월을 쓴다고 얘기를 하고 육 개월 정도 좀 비슷하게 갈 때 좀, 아, 저 집에 무슨 이런 이런 이슈가 있어서 좀, 어, 풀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더 나을까? 아니면
어.
음.
처음부터 일 년 대차게 그냥 쓴다고 얘기를 할까?
음.
뭐 이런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서로 되게 그런 방식에 대해서 좀 논의를 했었던 것도 같고요.
음.
음.
또 이제 육아휴직 이후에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 그때는 사실 중간에 사실 저도 전화가 왔어요. 상사한테.
음.
어, 지금 이런 이런 포지션이 있는데 나오는 게 어떻겠니?
음.
너의 상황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저는 여러 가지를 고려해 봤을 때 좀 힘든 거예요, 상황이. 그래서 힘들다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제
음.
음.
말씀드리면서 굉장히 좀 두려웠던 것이
음.
네.
제가 원하는 이제 그, 어, 시기에 다시 복귀를 했을 때 그 포지션이 available 하지 않을 거잖아요.
있을 거냐. 음.
그래서 이제, 어, 네가 그때 복귀를 한다면 나는 너의 포지션을 이제 개런티 해줄 수 없다라는 어느 정도의 그런 저도 리스크를 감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약간 그런 눈치도 사실 보이고요.
음.
아, 굉장히 여러 가지 눈치가 보이네요, 또.
음.
비슷하셨나요? 소라님도? 눈치를 좀 보셨나요?
저 눈치가, 예, 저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제가 썼던 이제 칠 년 전을 돌이켜 보면 저도 출산휴가 삼 개월 쓰고 예, 육아휴직 이 개월 쓰고 저는 복귀를 했어요.
어.
근데 그때만 해도 저는 지금 재직하는 회사가 여성 비율도 높고 사실 제도가 되게 잘 돼 있는 편이거든요.
네네. 그쵸. 음.
음.
근데 이제 그때만 해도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그런 거에 대한 인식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높진 않았었고 육아휴직을 이렇게 길게 쓴다라는 것 자체에
음.
음.
대해서 저도 말씀하신 대로 제 자리가 이제 계속 비어있는 상황이니까 대체 인력 충원이 안 되니까 제 일을 이제 제 팀원들이 나눠서 그 일을 해야 되는 게 뻔히 이제 알고 있는 상황이었고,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길게 쓴다고 얘기를 해도 되나라는 생각이 이제 계속 있었다가 결국 저는 그냥 조기 복귀, 그러니까 이 개월만 쓰고 복귀를 했던 거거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뭐 다른 사람들이 눈치를 주는 것보다는 두 분 말씀 들어보면 본인 스스로가
음.
음.
좀 더 그냥 자연스럽게 눈치를 보게 되는 그런 사- 상황이네요.
약간의 이제 본인의 이미지, 그러니까 회사, 회사 안에서의 본인의 reputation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아, 이 사람이 일 년을 썼으면 그러니까 좀 정말 열정이 있나, 약간
음.
음, 맞아요.
이런 걸 의심하기도 해요.
예.
아이고.
어떻게 보면.
음.
그래서 사실 한, 어, 다른 차장님께서는 뭐 삼 개월만 하고 나오신다고 하셨습니다. 뭐 이러면 어, 좀 나는 뭐지 뭐 이렇게
음.
음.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정착이 확 된 건 아닌 것 같다.
음.
스며들진 않았다. 이런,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법적으로 된 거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 있을 뿐이지 그냥 이제 정신적으로나 체화된 건 아니라고
음. 음.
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도적인 문제라기보다는 문화적으로 좀 더 많이 분위기가 바뀌어야 된다.
네, 맞습니다.
예. 아니 근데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렇게 제도가 좀 어느 정도 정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분위기가 좀 따라오지 못하는 데는 분명히 또 다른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돌아오고 나서 내 뭐 평정이라든가 어떤 평가, 평판들이 너무 낮게 받는다든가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아직까지 혹시 있는지 그런 점도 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저도 제 직접 뭐 아는 케이스는 아니지만 어, 어쨌든 육아휴직을 갔다가 이제 복귀하면 보통 말씀하신 평가 같은 거는 이제 기준이 있잖아요.
음.
뭐 일 년에 몇 개월, 육 개월 이상 근무를 해야 이제 평가를 받긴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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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도 이제 뭐 육 개월을 근무했다고 하더라도 평가자 입장에서는 십이 개월을 근무한 사람과 육 개월을 근무한 사람이 있으면 좋은 평가, 소위 말하는 이제
음.
음,
고과를 이제 육아휴직 복귀자에게 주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그쵸. 예.
예, 왜냐하면 다른 직원들이 보기에도 뭐 실제 저 사람은 근무 기간이 짧은데 왜 쟤한테 뭐 얼-, 얼마나 다른 퍼포먼스를 냈냐 이렇게 챌린지할 수 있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이제 복귀한 이후에 사실 고과를 잘 받기가 좀 어렵고 그리고
그러네요. 예. 음.
그러면 그게 그 복귀한 지 첫 해에 말씀하시는 건가요?
음. 그러니까 뭐 보통 일 년 이렇게 하더라도 들어가는 시점에 따라서 내가 이제 연중에 복귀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음.
그러면 이제 그 해에 만약에 내가 평가를 받게 되는
음. 몇 개월을.
음,
개월 수가 되면 사실 평가를 받아야 되는 건데
음, 음, 음,
음.
그게 그래서 뭐 아마 회사마다 제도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복귀한 그 해에는 뭐 아예 그냥 평균 고과를 준다 이런 데도 있는 것 같고 아니면 그냥 개월 수만 맞으면 평가를 한다는 데도 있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좀 상대적으로 좀 불이익을 받는 경우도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음. 음.
복귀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이제 쉰 기간 소위 말해서 그게 있으니까 더 열심히 이제 막 했, 했는데 음.
음.
내가 이제 나쁜 고과를 받으면 아, 내가 육아휴직을 갔다 와서 이렇게 받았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으니까
아. 그쵸.
음,
예, 그런 부분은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이제 저희 동기들이 거의 뭐 일 년을 쓰고 복귀를 한 사람도 있고 그냥 삼 개월만 하고 온 사람도 있는데 다들 사실은 뭐 마케팅 부서였는데 뭐 영업 부서였는데 다른 부서로 이렇게
음.
음, 음.
발령이 났어요. 근데 그
어.
음,
부서가 사실 어 어떤 업무에 있어서 높고 낮음은 없지만 아무래도 이게 주요 업무를 하는
예.
부서가 있죠.
업무였는데 예, 약간 그 other function으로
음,
음,
간 거예요.
음,
근데 아무래도 본인들이 생각하는 원인은 단 하나다.
음,
이제 휴직을 갔다 와서 그런 것 같다.
아.
음, 음,
음,
너도 이 정도는 감수해야 될 수 있다라고 음, 얘기를 저도 들었고요.
음,
아, 근데 동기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으면은 많이 걱정되시겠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거를 이제 걱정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예.
그리고 또 주위에 또 어, 비슷한 어, 제가 임신했을 때 이제 다시 복귀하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도 약간 평가에 대해서 좀 불이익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근데
네.
음.
겉으로 드러내서 한 번도 그걸 컴플레인 하지는 않지만 어, 본인이 지금 승진 케이스인데 누락이 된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 있어요.
음. 아, 뭐 말씀하신 대로면 실체는 아직까지 밝혀지진 않았지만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끼는 정도면 분명히 뭔가 어, 그런 분위기나 어떤 그런 상황들이 있는 것 같기는 하네요.
네.
그런 점들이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을 가져보면서.